심각한 저출산 문제를 야기하는 원인 가운데 하나가 바로 돌봄 문제입니다. 돌봄 문제 해결에 정부까지 나서고 있지만 아직 수요를 다 충족시키기엔 역부족인데요. 강원도 교육청이 지역 대학과 손을 잡고 돌봄 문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하초희 기자입니다.
앳된 학생들이 책을 따라 읽습니다. 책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나무를 그려봅니다.
고마워, 귀여워, 잘했어, 잘해, 사랑해.
또 다른 교실에선 어린이들이 실뜨기 놀이에 푹 빠졌습니다. 원주 기업도시의 한 상가에 마련된 더자람늘봄센터의 모습입니다. 원주 최초의 학교 밖 늘봄시설입니다. 대표적인 과밀학교인 섬강과 샘마루초등학교의 늘봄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더자람센터는 최대 백이십 명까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. 두 학교까지는 걸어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.
돌봄 교실을 할 수 있는 교실이 여유가 없었어요. 그래서 항상 거의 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돌봄 교실 대기 상태에 있었습니다. 안전한 곳에 여기에 설치됐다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.
더자람센터엔 센터장 한 명과 돌봄 전담사 여섯 명이 배치됩니다. 운영 비용은 강원도교육청이 부담하고 실제 운영은 경동대학교가 담당합니다. 다음 달부터는 경동대가 각 학과별 특성에 맞춘 특강을 마련합니다. 대학생과 졸업생들이 어린아이들을 돌보는 일에 참여합니다. 운영 시간은 학기 중에는 오후 다섯 시까지, 방학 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입니다. 돌봄 비용은 전액 무료입니다.
학생들의 그 지식을 우리 아이들한테 전해주는 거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. 앞으로 이런 것을 춘천과 강릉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.
강원도교육청은 특히 지역 대학과의 협력을 통해 돌봄의 질적 향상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.